상념아, 상념아, 아니, 아니, 가지 말고. 아니, 상념아. 아니, 흔한 책 사야 한다니까요.
흔한 책?
아, 대박. 여기, 와. 알. 어? 흔한 MBTI? 재밌겠는데?
누나, 이거 급식왕도 있어.
어? 흔한 MBTI?
나는 이거 사고 싶어.
너 이미 샀잖아, 레고 마리오.
먹을 거 이랬네.
응. 흔한 MBTI? 재밌겠는데?
이것도 재밌겠는데.
근데 이거는 별로 사고 싶지 않고 일단 한번 둘러보자. 어? 짱구 대박. 친구 만들기 대박. 어? 대박.
누나,
와, 라이온. 일단 상겸 다른 데도 한번 가보자.
대박. 누나, 이거 어디야? 이거 넣어야지. 이거 넣어야지 왜 안 해? 이거.
빨리. 한번 가보자. 와, 대박. 아, 대박.
누나, 흔한 사야지. 큰 게임도 해야 되지.
헐, 너무 귀엽다. 어디가? 일로와. 거기 아니야. 아니야.
게임 하고 싶어.
아니야.
당겼어?
그래, 생겼다.
누나, 흔한 사야 돼.
여기 대박. 책 엄청 많은데?
이게 다.
잠깐만요. 흔한 남매 책이 1, 3, 4, 5, 6, 7, 8, 9, 대박.
에그박.
10. 아, 이거 우리 집에 있는데.
우리 샀던 거. 맞아.
아, 이거 우리 집에 없는데. 아, 대박인데?
나 이거 살래. 에그박사.
어, 잠깐만. 잠들? 대박인데?
잠대?
아.
근데 왜 그거 도티 있잖아.
어.
도티 이 있잖아. 샌드박스에 나갔대.
어. 어쩌라고. 아, 대박. 이거 엄청 사고 싶은데? 어, MBTI?
DI?
불꽃 튀는 우리말. 응.
나 이거 엄청 사고 싶어. 에그박사. 6.
아, 이거 이미 샀구나. 아, 그거 장바구니에 있구나. 맞다.
우리 집에 이거 있어?
아니? 샀잖아, 아까 전에.
오, 와, 대박.
급식왕.
브레드 이발소. 대박.
대박, 급식왕.
역시 어린이날.
역시 어린이날은 이거 완전 대박.
야, 어린이날 정말 최고다.
맞아.
진짜.
나 이거 두 개 골랐어.
아, 그래, 너무 예쁘다, 서점이. 아, 서점인가?
근데 갈아타는데 우리 집에 있는데 한 개 더?
우리 집에 뭐가 있냐?
3.
그래, 이게 있잖아.
응. 우리 2, 4.
아, 너무 흔한 남매 책만. <laughs>
나 이거 두 개 골랐어. 에그 박사 급식왕.
와, 확실히 흔한 남매가 좀 대단하긴 하다. 대박.
맞아.
예쁘다. 귀엽다, 진짜.
하나.
아, 난 이미 골랐어.
나도 두 개 골랐어.
응. 아니, 아니, 너 고르면 안 되지.
아.
안 돼, 안 돼. 흥겸아, 너의 생일 때 고르렴? 오케이?
응.
오케이? 흥겸아, 너 이거 읽을래? 아니면은, 그거 뭐야?
급식왕?
아니, 이거 읽을래? 아니면은, 아, 이거 두 개 이렇게 읽을래? 아니면은, 그, 레고 마리오 할래?
레고 마리오.
그치? <laughs>
근데 누나만 왜 사?
나? 나는, 너 이미 샀잖아. 너는 큰 거 샀고, 누나 작은 거 두 개를 샀으니까, 어?
방불의 곤충일기? 방불에게 동물일기. 안 흔한 일기?